좋은 요리사는 각 재료의 맛과 향을 이해하고 조화롭게 조합하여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에서도 적절한 선택과 조화로움을 바탕으로 주체적이고 유연한 태도로 살아가야 합니다. 몸가짐은 결코 너무 순수하게 유지할 수 없는 것이다. 때로는 욕과 오명을 받아들여야 하며 사람들과 교류할 때에는 무엇이 옳은지 분명히 말하지 않아야 한다. 모든 선과 악, 현명함과 어리석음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우리는 항상 세상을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며 편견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며 변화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는다면 마치 바람을 고려하지 않고 항해하는 선장처럼 우리의 삶도 정처 없이 휘청거리게 될 것이다. 시대가 변화하면 대처 방법도 변화해야 한다. 지나간 것이 지금도 최선의 방법이라고 믿으면 안 된다. 인생의 해결법은 미리 정해진 것이 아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계속해서 나아가는 힘뿐이다. 우리가 갖고 있는 그 힘을 살려나가면 우리가 마주하는 어려움에 대한 해결법은 스스로 찾아지게 된다.